영호방에 회편이 있어요. 모니터 옆에 살짝 기대 있어요.
영상 만들 땐 언제나 찰떡.
순지 운전교실 함께해요. 십오 일월엔 시즌 십사 완성했죠. 이월엔 시즌 십오 시작했어요.
설월에도 우리는 열심히 시즌 십오 만들고 있었죠.
브레드 이발소 밀크의 콩나무 감옥 지하 세계도 너무 재밌어. 주영이랑 영호랑 함께한 방송
앞으로도 같이 해요 우리. 지금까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또 만나요. 계속합니다. 안녕. 계속됩니다. 안녕. 음, 해, 후. 요 지금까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또 만나요. 계속합니다. 안녕. 계속합니다. 안녕. 영호방에 외핀이 있어요. 모니터 옆에 살짝 기대 있어요. 영상 만들 때 언제나 찰떡. 쓰지 운전교실 함께해요. 십오 일월엔 시즌 십사 완성했죠. 오월엔 시즌 십오 시작했어요. 설월에도 우리는 열심히 시즌 십오 만들고 있었죠. 브레드 이발소 밀크의 콩나무 감옥 지하 세계도 너무 재밌어. 주영이랑 영호랑 함께한 방송 앞으로도 같이 해요 우리. 고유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또 만나요. 계속합니다. 안녕. 계속합니다. 안녕. 어.